여기 뭔가 그런 느낌 들지 않아? 지구에서 아직 공개가 안 된 곳인데 우리가 와 있는 느낌?
먼저 미리 와본 거예요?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구상에서 <laughs> 공개되기 전인 장소 엘칼라파테 공개합니다. 따란. 와, 저 호수 봐. 와.
세상의 끝까지 바람이 쉬지 않는 땅, 파타고니아. 키가 큰 이곳 원주민을 일컫던 파타곤과 그 파타곤이 사는 땅이라는 뜻의 파타고니아. 남위 40도 밑으로 칠레와 아르헨티나에 걸쳐 남아메리카 대륙 끝까지 뻗어있는 거대한 지역이다. 대한민국의 10배나 되는 이 광활한 대지의 서쪽으론 높은 안데스 산맥이 솟아있고 동쪽으론 고원과 평원이 펼쳐진다. 그리고 그 속엔 탐험가의 마음을 일렁이게 하는 모든 것들이 있다. 바다를 닮아 파도치는 호수와 희푸른 숲을 이룬 빙하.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봉우리에 꼽히는 피츠로이와 토레스 델 파이네까지. 이렇게 모습이 다양한 파타고니아는 날씨마저 변화무쌍한데 그중 가장 혹독한 건 바람이다. 태평양에서 불어와 안데스 산맥을 넘어온 메마른 바람소리가 하늘 아래 가득하다. 할퀸 듯 풀어진 구름과 옆으로 몸을 비튼 나무, 모두 바람이 빚은 묘한 풍경이다. 상상하지 못한 거대한 자연이 내뿜는 압도적인 위력에 겸손해지는 곳. 순수한 자연의 속살에 한번 발을 들이면 평생 그리워하게 된다는 파타고니아. 이 모든 매력이 여행자들을 파타고니아로 불러 모은다.
아담하지만 탐스러운 정원과 낮잠에 빠진 개가 먼저 반겨주는 이곳이 우리가 엘칼라파테에서 5일간 머무를 숙소다. 파타고니아를 찾는 여행자들에게 쉼터가 되어주는 이곳의 특별한 점은 바로 한인 가족이 운영하고 있다는 것.
IMF 직후 이민 오셨다는 사장님 내외분과 바쁜 일손을 돕는 외동딸 지니, 막내 블랑카까지. 엘 칼라파테를 찾았던 한국인이라면 고향의 정을 느끼게 해주는 이 가족을 모를 수가 없단다. 게다가 사장님은 파타고니아 여행에 관해선 모르는 게 없는 엄청난 정보통이시라니 안 올 수가 있나? 사장님, 드디어 뵙는 건가요?
아, 안녕하세요.
오셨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네요. 아이고, 멀리까지 오시느라고 수고했는데 바람이 환영을 하네.
아,
파타고니아는요, 그렇게 바람이 심하게 부는 곳이에요.
네, 너무 좋아요.
바람이 너무 좋은데요?
아, 바람이 좋지.
네네.
지금은 좋지. 한 시속 130 불면 정신이 없어요.
시속 130이요?
130까지 불어요?
어느 계절에 그렇게 불어요?
그런 11월부터 한 1월 사이. 그러니까 오늘은 뭐 이 정도면 한 30밖에 안 돼요.
너무 좋다.
어머니 혹시 여기 자전거 빌릴 수 있을까요?
자전거 빌리는 데 있어요.
오, 있어요?
우와.
아람빰빠라는.
아람빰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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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아름다워.
린다 사장님께서 알려주신 대여점에 무사히 도착해 자전거 3대를 빌렸다.
One.
안전을 위해 꼼꼼한 체크도 필수겠지?
Good. Perfect.
호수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
이제부터 거대하고 푸른 아르헨티나 호수 주변을 둘러보고 올 예정이다.
좌회전해서 그냥 쭉 가기만 하면 돼요.
라이더가 앞장서지.
Let's go!
와, 보인다.
<laughs>
호수 색깔 보여?
응. 우와, 이런 데 살고 싶다. 아, 이쁘긴 진짜 이쁘다!
저희 질주하겠습니다.
Vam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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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igo!
Amigo!
Vamos!
Vamos! 형, 그럼 속도를 좀 낼게요.
예!
예!
바람이 알아서 데려다 주는데요?
좋아, 좋아! 난 진짜 가끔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경이롭다. 만약에 요 조그만 자갈들이 이만한 돌이었는데 이 자갈들이 되려면 한 500년이 걸린다 해봐. 그럼 이미 우리는 <laughs> 세상에 나고 자라고 죽은 게 5번 반복돼야 요게 되는 거야.
그치, 그치. 진짜 나도 그런 생각 많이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대자연 앞에 서면은 막 우리가 막 힘들고 막 서로 막 올가맸던 것들이
맞아요.
보잘것없이 느껴지는 거야. 감사하게 생각되는 게 모든 게. 나 양고기 많이 먹을래. 아사도 많이 먹을래. 힘들어.
허벅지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철인 3종 경기하고 온 것 같아요.
엘 칼라파테의 저녁 8시. 남극 지방에 가까워 해가 늦게 지는 이곳은 아직 대낮처럼 밝다. 오늘은 이동하느라 제대로 챙겨 먹지 못했으니 파타고니아에서 꼭 먹어봐야 할 음식을 푸짐하게 먹기로 했다.
아까 잠깐 누워있다가 생각이 든 건데 매일 보는 천장이 달라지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 저기 숙소에 누워가지고 천장 보는데 여기 천장은 또 이렇게 생겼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는 시선이 다르네.
그러지 마. <laughs>
감명받았어 지금 나는.
이것은 위장이 뒤집히고 침샘이 거꾸로 흐르는 나라의 이야기다. 오래전 손님들이 유독 오래 머무른다며 뭇사람들의 질투를 산 맛집이 있었다.
아, 못하겠다. <laughs>
파타고니아에서 첫 식사를 할 이곳. 오늘의 저녁 메뉴는 바로 아르헨티나식 바베큐, 양고기 아사도다.
양고기 아사도가 여기서 대표 음식이에요.
네네네.
세계에서 양고기가 제일 맛있는 것이 파타고니아.
그동안 여러 번 추천받았던 파타고니아의 양고기는 세계적인 품질로 명성이 자자하다. 파타고니아의 광대한 목초지에 풀어놓은 양은 특히 코이론이란 풀을 먹는데 이것을 먹고 자란 양은 누린내 없이 풍미가 뛰어나다고 한다.
야, 우리 15일 동안 아사도만 먹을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그 맛에 깜짝 놀랐던 아사도인데 세계 최고라 자부하는 파타고니아 양고기로 요리한 아사도라니 대체 어떤 맛일까?
맛있겠다.
Enjoy.
Enjoy.
이게 뭐죠?
그 아이가 양.
Lamb, lamb.
Lamb. 이거 되게 특이하다. 약간 오독오독한.
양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네. 여기 진짜 맛있다.
이거 뭐라고 하셨지? Chimichurri?
Chimichurri.
이 소스 너무 맛있어. 양고기 여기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밑은 초원인데 위는 사막이네.
저 언덕 끝에 집까지 다 보여, 그치? 지금.
와.
그리고 저기 이렇게 불 들어오는 게 되게 이쁘지 않아요? 이게 밤 되면서?
맞아.
저기도 구름이 저렇게 있는데.
우리의 대화처럼 조금씩 따뜻하게 달궈진 하늘에 구름이 일렁인다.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색을 모아 바람결에 섞어두면 이런 모습일까?
와, 저기 불 켜진 거 진짜 예쁘다. 마을에 불 켜진 거.
별들이 벌써 떴네. 그러니까 별이 위에 뜨기도 전에 밑에부터 뜨잖아.
그냥 하고 싶은 걸 해.
노랗게 흐르던 구름은 금세 붉어져 버렸다.
알겠어요.
우리는 같은 곳을 오래 바라보고 잠시 말을 아꼈다.
지난 시간들이 잊고 있었던 날들
멈춰두고 보고 싶은 시간은 결국 흘러 밤이 오고 있었다.
해가 길어 별빛이 귀한 파타고니아의 밤. 멀리 나른하게 반짝이는 거실마다 사람들이 하루를 정리하고 있을 것이다. 맛있는 식탁엔 즐거운 이야기들이 오간다. 그릇을 비울 때까지 서로 감탄하다 보면 민망해서 아껴둔 진심도 어느새 튀어나온다. 우리가 애써 맛있는 걸 찾는 건 이런 이유에서가 아닐까? 지금 여기 아끼는 사람들과 만족스러운 음식, 이렇게 좋은 순간이 모이면 좋은 여행이 되겠지. 억지로 잠들 필요 없는 밤. 우리의 대화는 한동안 이어졌다.
추천 영상 아래에 동행해요.
다음 영상은